사이트는요, 이제 웹표준 사이트를 한 번 더 업그레이드해서 반응형 사이트로 만드는 거예요. 반응형 사이트로 만들 건데, 이게 요 사이트죠. 요 사이트인데요. 어? 아, 이거 하나도 안 돼 있네. 다 깨졌네, 여기는. 그럼 이쪽에 가서 반응형 사이트 요건가? 네, 요 사이트 만들 거예요. 그래서 다 끝나면 이렇게 작업이 돼야 되겠죠? 그리고 락앤락 사이트도요, 서브 페이지가 완성이 되면 어, 팝, 어, 저렇게 mockup 작업이 들어가야 되고요. 락앤락은 오후에 한번 확인해 볼 거고, 그 다음에 사이트 돼 있죠. 이렇게 웹페이지랑 거의 비슷한데요. 차이점이 있다라고 하면 반응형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러분들 핸드폰에서도 잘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작업을 해 놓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레이아웃만 알고 있으면 이 사이트도 어렵지 않아요. 어렵지 않아요. 근데 이제 중간에 이렇게 보면 갤러리나 들어가, 갤러리 같은 거 들어가고, 그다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팝업 같은 게 좀 들어갈 건데, 이런 것들, 이런 jQuery plugin 붙이는 거, 이런 것도 좀 연습해보고, 어, 얘는 뭐 안 돼 있나? 예, 마우스 오버 하면요, 저번이랑 좀 틀리죠? 조금 이제 업그레, 업그레이드 된 mouse over, 뭐 그런 식으로 작업을 해줄 거고요. 이거 작업하면서 이제 씨에스에스도 작업할 거예요. 씨에스에스 작업할 건데, 씨에스에스 reference에 한번 가보시면 이런 이제 그림자 효과라든가 있죠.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디테일하게 공부할 거예요. 이렇게 모션 주는 것들, 이런 거 있죠. 이런 거 작업하게 될 거예요. 이 씨에스에스 되면 이제 이런 것들 다양하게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이런 거 주면 여러분 포트폴리오에 모션 같은 거 줄 때 많은 도움이 돼요. 그래서 씨에스에스도 종류가 엄청나요. 씨에스쓰리에 새로 생긴 것들이요, 어, 종류가 엄청나기 때문에 그런 것들 이렇게 움직이는 거, 이제 움직이는 거에 대한 여러분들이 좀 감각이 키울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스케일 주는 것들, 이렇게 회전 주는 것들 있죠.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이게 백그라운드가 그라데이션이 들어가 있죠. 그런 것도 다 씨에스에스로 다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 연습할 거예요. 이런 거 이렇게 동그라미 만들고, 그래서 이제 요게 좀 업그레이드 되면 어, 캐릭터 같은 거 만들어서 작업할 거고, 캐릭터 만들 때 일러스트로 캐릭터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에스브이지로 만드는 것도 작업을 할 거고요. 아직도 할 게 많아요. 이런 것들, 움직이는 효과, 이런 거 작업할 거예요. 그러면 우선 반응형 페이지가 들어가려면 이번에도 역시 아까처럼 말한 대로 레이아웃이 좀 들어가야 돼요. 레이아웃 요걸 작업해 볼 건데, 요거 옛날 기억 되살려서 되살려서 제가 다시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여러분들을 비교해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레이아웃 일이에요. 그래서 에이치티엠엘 파이브라고 설정해 주고요. 요번에는 레이아웃 일이라고 작업해 줄 거고요. 네, div 박스 하나 만들어서 얘는 아이디를 월앱이라고 해줄 거고요. 그 다음에 div 박스 하나 만들어서 얘는 그냥 곱하기 다섯 개 해줄게요.
그리고 얘는 아이디를 header라고 작업해 줄 거고요. 그 다음에 아이디를 얘는 navi, 그리고 얘는 아이디를 sidebar 이렇게 작업해 줄 거고요. 얘는 아이디를 어, 컨텐츠 이렇게 해줄 거고, 그 다음에 얘는 아이디를 footer라고 작업해 줄 거예요. 저처럼 div 박스를 만들고 그 다음에 아이디 써주는 순서가 이렇게 작업하셔야 되죠. 이게 올바른 순서예요. 이렇게 안 하시고 다르게 하신 분들은 자기가 틀린 거예요. 그리고 잘못된 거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작업해 주시고, 그 다음에 스타일 선언해 주신 다음에 스타일 선언할 때 타입은 안 해도 돼요. 에이치 파이브 생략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wall app 아이디 복사해 주고 중괄호 넣어줘야 되죠. 아직도 이렇게 안 하는 분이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navi 이렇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sidebar 이렇게 작업해 줄 거고요. 그 다음에 컨텐츠 컨텐츠 이렇게 작업해 주고요. 그 다음에 footer footer도 이렇게 작업해 줄 거예요. 그럼 전체 width 값은요. width 값은 구백육십이라고 해줬어요. 왜 구백육십이라고 하는지는 저번 시간에 살짝 설명드렸죠. 그래서 드렸어요. 구백육십 픽셀로 해놓으면 가장 모든 해상도에 적합한 사이즈가 구백육십 픽셀 사이트, 요걸 해서 구백육십을 해줬어요. grid system 하면 요걸 배우게 되죠. 그래서 요거 해줬고, navi도 구백육십, sidebar는 삼백육십이겠죠. 얘는 육백 이렇게 작업해 줄 거예요. 그리고 얘는 height 값을요 십 피엑스 해줄 거고요. 그 다음에 navi도 십 피엑스, 얘네들은 아 십 피엑스가 아니라 백 피엑스, 얘네들은 합해서 오백 이렇게 해줄 거고요. 둘 다 오백이고요. 얘는 백 피엑스. 그러면 확인을 해봐야겠죠. 제대로 잡혔는지. 그래서 비지씨를 이용해서 이렇게 보면 얘한테 일일일 이렇게 넣어줄 거예요. 백그라운드까지 이렇게 넣어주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 여기는 삼삼삼, 사사사, 오 넣어줄 거예요. 그러면 전체 width 값은 이게 될 거고요. 전체 height 값은 이백, 칠백, 팔백이 될 거예요. 여기는 팔백 이렇게. 이렇게 되면 레이아웃이 완성이 되는 거죠. 확인을 해볼까요? 아, 육 번에 레이아웃 일에 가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저랑 여러분들 처음 했을 때 배운 레이아웃이에요. 이거. 아직도 레이아웃의 소중함을 모르고 있으면 아직 덜 배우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었죠. 그러면 얘네들은 블록 구조니까 세로 나오는 게 정상이에요. 그래서 이 박스랑 이 박스는 가로로 정렬을 시켜줘야 돼요. 그래서 걔는 요쪽 얘한테는요, float을 left로 줄 거예요. 그죠? float을 left로 줄 거고요. 그 다음에 얘한테도 float을 left로 줄 거예요. 그럼 구조가 깨진다고 했죠? 확인해 볼게요. 구조가 깨지는지. 깨지죠? footer가 없어졌어요. float의 영향을 받아서 그래요. 그러면 그때 clear both를 쓴다고 했죠? clear both를 써서 차단시켜 준다고 했어요. 그리고 나서 확인해 보면 됐고요. 얘를 가운데 오게 해주려면, 전체 블록 구조를 가운데 오게 해주려면, inline 구조를 가운데 오게 해주려면 text align center지만 블록 구조를 가운데 오게 해주려면 마진 영 auto를 주면 되죠. 이거 앞으로 이제 상당히 많이 나올 거예요. 반응하면요, 마진 영 auto 많이 써요. 블록 구조를 가운데 오게 할 때는 마진 영 auto예요. 그리고 나서 확인해 보면 가운데 왔고요. 그 다음에 안에다가 글씨를 써줄 거예요. 이렇게 글씨 써주고요. 이렇게 써줬죠. 그리고 나서 얘네들한테는 컬러를 컬러를 하얀색으로 줄 거예요. 이렇게 하얀색으로 주고 확인해 보시면 하얀색이 들어갔죠. 그래서 글씨는 inline 구조이기 때문에 얘한테는 text text align을 center라고 해줄 거예요. 센터라고. 그러면 글씨가 글씨가 이렇게 가운데 왔죠? 중간에 오게 해주는 방법은요, CSS 없다고 했어요. 근데 새로 생겼어요. display flex라는 게 새로 생겨서 그걸 이용하게 되면 되는데 아직은 어렵기 때문에 아직은 하지 않을 거고 얘한테 height 값을 line height 값을 줘서 한 줄일 때 한 줄일 때 가운데 오게 해줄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도 백, 여기 오백, 여기도 오백, 여기는 백 이렇게 작업해 줄 거고 글씨 컬러는 됐죠? 그 다음에 폰트 사이즈 사이즈는 한 삼십 정도 이렇게 해줄 거예요. 그리고 나서 확인해 보면 이렇게 된 거죠. 요거랑 요거랑 똑같죠? 이렇게 한 거예요. 이렇게 레이아웃은 우리 기존에 배웠던 레이아웃은요, 이거는요, 어, 에이치티엠엘 어, 에이치티엠엘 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가볍게 레이아웃, 기존에 배웠던 레이아웃이에요. 이게 에이치 파이브에서 어떻게 달라지는지 다음 레이아웃을 통해서 확인해 볼 거예요. 그래서 기존 레이아웃은 이렇게까지 작업하시면 돼요. 여기까지 확인할게요.